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바레즈 컴퓨터의 바레즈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해본 영상은 어, 윈도우 텐 클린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일전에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윈도우 텐 설치 미디어를 제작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었죠. 어, 그 내용을 이어서 오늘은 윈도우 텐 클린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이렇게 시스템을 간단하게 꾸몄는데요. 어, 이 시스템은 어, 제가 조립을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 어, 시스템이고요. 어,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오늘 메인보드는 어, 엠에스아이 지 삼구공 엠 박격포입니다. 어, 그리고 어, 에스에스디, 오늘 윈도우 텐을 설치할 에스에스디는 더블유디 블루 오백 기가 어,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고요. 어, 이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전에 이렇게 막 포장을 풀어서 신규로 설치한 에스에스디라서 아무 파티션이 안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윈도우 설치한 이력이 없는 새 거기 때문에 어, 오늘 그걸 기준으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우선 이렇게 제가 조금 있다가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들어가서도 어, 이렇게 오늘은 엠에스아이 메인보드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 이 엠에스아이 바이오스 설정하는 걸 기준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윈도우 텐 클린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어, 준비해야 되는 게 있죠. 꼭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어, 윈도우 텐 설치 미디어 유에스비 형태로 지난번 시간에 저하고 이렇게 같이 제작을 했었죠. 어, 윈도우 텐 이렇게 설치 파일이 담겨 있는 어, 설치 미디어입니다. 자, 이걸 미리 컴퓨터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컴퓨터를 부팅을 시킨 다음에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한번 진입해 볼게요. 우선 어, 이렇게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진입한 이유는 어, 부트 순번을 조정하는 걸 어떻게 조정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진입을 했어요. 어, 엠에스아이 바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요게 보시면 boot priority라고 보여요. 이게 요 화면 자체가 어, 부트 순번을 조정하는 옵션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새로 이렇게 세팅한 경우에는 어, 유에스비 설치 미디어만, 윈도우 텐 유에스비 설치 미디어만 어, 유에스비 포트에 꼽아 놓으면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고 설치가 바로 진행이 되거든요. 하지만 어, 이렇게 좀 자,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부트 순번을 조정하는 요 옵션에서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첫 번째는 유이에프아이 하드디스크, 그다음에 유이에프아이 씨디 디브이디, 그리고 유이에프아이 유에스비 하드디스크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어, 저희가 지금 설치해놓은 윈도우 텐 설치 미디어는 여기 네 번째 보시면 자, 유이에프아이 유에스비 키, 유이에프아이 에스엠아이 유에스비 디스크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해당 유에스비를 클릭을 하신 후에 자, 왼쪽으로 쭉 이렇게 올려주세요. 첫 번째로. 자, 요렇게까지만 해주시면 일단 이 유에스비 디스크를 첫 번째로 옮기는 것만으로도 부트 순번을 제일 첫 번째로 옮기는 겁니다. 어, 엠에스아이 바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요 항목 안에서 제일 왼쪽이 제일 첫 번째 순번이에요. 자, 이렇게 유에스비, 이렇게 인식된 유에스비를 첫 번째 항목으로 옮겨주시고, 어, 에프 텐 키를 누릅니다. 에프 텐 키를 누르면 이렇게 세이브, 세이브하고 exit 나가는 거죠. 어, 세이브하고 종료하는 옵션이에요. 에프 텐 키를 누르시고 yes를 엔터를 치줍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가 한번 부팅이 되고 아마 유에스비로 바로 부팅이 될 거예요. 자, 혹시 유에스비로 이렇게 부팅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 조금 전과 같이 바이오스 설정에서 세이브를 하고 나왔을 때 엔터키를 누르시면 바로 유에스비 설치 디스크로 이렇게 부팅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설치 미디어로 이렇게 부팅이 된 겁니다. 부팅이 됐을 때, 어, 랜 포트 있죠? 자기가 쓰고 있는 인터넷 포트를 자, 이렇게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줬죠. 이 인터넷선을 빼준 이유는 나중에 제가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시면 지금 두 개 중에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죠. 윈도우 텐 Setup 육십사 비트, 윈도우 텐 Setup 삼십이 비트. 어, 일반적으로 유에스, 그 윈도우 텐 설치 미디어를 제작을 할 때 육십사 비트 전용으로 제작을 할 건지, 삼십이 비트 전용으로 제작을 할 건지, 아니면 모두 다 포함을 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수리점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어, 모두 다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는 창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유에스, 그 육십사 비트 전용으로 이렇게 유에스비 설치 미디어를 제작을 했을 경우에는 이 뭐, 이 이렇게 화면이 안 뜨고 바로 설치하는 그쪽으로 바로 뜨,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어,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를 다 선택을 하죠. 저도 육십사 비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엔터를 쳐주시면 로딩 파일 이렇게 나오죠. 조금 기다리시면 리부팅이 한번 되고 바로 설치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윈도우 설치 화면이 이렇게 초기 설치 화면이 이렇게 떴어요. 자, 처음 이 화면에서는 크게 옵션을 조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누르시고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 지금 설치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어, 윈도우 정품 인증하는 창이 나오죠. 어, 본인이 윈도우 텐, 어, 윈도우 텐 정품을 들고 있다. 어, 그리고 씨디키를 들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요게 씨디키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을 하시면 되고, 어, 나는 지금 씨디키가 없으니까 체험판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밑에 보시면 제품 키가 없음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보면 어, 이렇게 윈도우 버전을 선택을 하는 게 나오죠. Home, Education, Pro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죠. 어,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그냥 홈을 선택하시면 돼요. 뭐 특별한 경우 아니고는 어, 밑에 그 두 개를 선택할 이유는 결코 없습니다. 다 거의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환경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어, 전, 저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텐 홈을 선택, 선택을 하겠습니다. 사용권 뭐 동의 뭐 이런 거 나오죠. 그러면 동의함 누르시고 동의함에 체크하시고 그다음에 다음을 누르. 여기서 어, 이렇게 설치 유형을 선택하세요 하면서 업그레이드 사용자 지정 이렇게 나오죠. 어, 지난번에 설치 미디어를 제작할 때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일반적으로 클린 설치를 할 때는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업, 보시는 업그레이드 항목은 어, 기존에 본인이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고 있거나 윈도우 텐의 구버전을 사용하고 계시던 분들은 어, 나는 이렇게 윈도우 안에 정보가 많아서 뭐 설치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다시 하기 귀찮으니까 어, 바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 최신 버전으로. 그러신 분들은 업그레이드를 선택해서 절차에 따라서 하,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어, 클린 설치를 하실 분들은 기본적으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던 그 파티션들이랑 다 모두 제거를 한 후에 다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어, 저는 그래서 사용자 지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자 지정을 선택을 하면 어, 앞서 간단한 이렇게 시스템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때 어, 이렇게 S, 지금 사용하고 있는 설, 윈도우 텐을 설치할 에스에스디가 어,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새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런 파티션이 할당이 안 돼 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바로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적용을 누르면 알아서 파티션을 만들어줘요. 하지만 기존에 윈도우 텐을 설치, 뭐 윈도우 세븐이나 윈도우 텐을 이렇게 설치해뒀다가 다시 클린 설치하는 경우 있죠. 아, 그럴 경우에는 요런 윈도우 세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파티션이 한 두 개 정도 나눠져 있을 거고요. 어, 윈도우 텐, 윈도우 텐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이 네 개가 나눠집니다. 어, 윈도우 텐부터는 어, 별도의 이렇게 시스템 파티션이라고 하나 더 만들어지거든요. 복구 파티션이랑 뭐, 뭐 시스템 파티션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몇 개가 더 만들어져요. 어, 그럴 경우에는 아, 여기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그 해당 파티션 네 개를 모두 삭제를 시키고 다시 새로 만들기를 해주시면 어, 지금 이제 부, 이제 제가 할 이렇게 새로 만들기를 해서 진행을 할 텐데 어, 똑같이 다시 파티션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상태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적용을 바로 누르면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추가 파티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확인 누르시면 조금 기다리시면 파티션이 이렇게 네 개로 생성이 됐죠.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복구 파티션, 시스템 파티션, 뭐 엠에스알 예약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어, 그리고 저희가 실질적으로 요 위에 세 개 빼고 밑에 이렇게 범주에, 이게 종류에 보시면 주 파티션이 보여요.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윈도우 텐을 설치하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어, 데이터 저장 공간으로 활용할 어, 파티션은 이 주 파티션입니다.
그래서 용량이 제일 큽니다. 보시면. 자, 이 주 파티션을 선택을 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윈도우 복사가 진행이 시작이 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갈 겁니다. 아마 한 시간은 보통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 추가로 조금 더 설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선, 어, 이렇게, 어, 모든 이렇게 중, 중간 부분에 이렇게 모든 설치 과정이 다 끝나고, 어, 이렇게 완료하는 중입니다. 아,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이렇게 재시작합니다 이렇게 설정이 나오거든요. 기다려도 되고 다시 시작을 눌러도 돼요. 다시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리부팅이 한번 돼요. 리부팅이 될 때, 어, 유에스비 설치 유에스비는 제거를 해주세요. 그냥 제거해 주셔도 됩니다. 제거를 해주시면, 어, 이제 또 다른 윈도우 설정 작업으로 또 들어갈 거예요. 자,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가 로딩이 되죠. 조금 전에 이렇게 저희가 첫 번째로 설치했던 작업에서 윈도우 설치에 모든 필요한 파일들은 다 이미 에스에스디로 다 저장이 된 상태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기본적인 약간 설정? 어, 이런 것만 조금 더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설치는 이미 다 끝난 겁니다. 지금 몇 번에 이렇게 설정 작업이 끝나고 몇 번의 리부팅이 이렇게 되고 나면, 어, 가만 기다리시면 요렇게 이제 추가적인 설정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옵니다. 어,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더 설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뭐, 뭐 이렇게 실수할 부분은 없고요. 어, 여기 보시면 지금 한국 선택이 돼 있죠. 그냥 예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뭐 올바른 자판 배열입니까? 그냥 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건너뛰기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네트워크의 연결 이렇게 나오죠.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을 때, 어, 랜 포트를 뽑으랬죠. 어, 인터넷선을 뽑으랬죠. 그 이유가, 어, 여기서 인터넷선이 연결이 돼 있게 되면, 어, 추가적으로 불필요한 작업을 좀 더 해줘야 돼요. 뭐 그게 좀 귀찮은 작업이기도 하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쪽에 뭐 가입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오거든요. 굳이 불필요하게 그런 가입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제가 그 랜 포트를 제거를 하라고 한 겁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면, 자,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인터넷이 없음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제한된 설치로 계속. 자, 그러면 이제 사용자 이름을 설정하는 게 나오죠. 아, 여기에는 슈퍼컴퓨터라고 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비밀번호 이렇게 만드는 게 나오죠. 본인이 비밀번호가 필요 있다 하면 비밀번호 설정을 해도 되는데 굳이 필요 없다 이러면 그냥 다음 누르세요. 자, 그럼 이렇게 또 나오죠. 여기서는 그냥 아니요 누르세요. 자, 이렇게 장치의 개인정보 설정 선택 뭐 이런 거 나오죠. 여기 일곱 개 항목이 있는데 모두 다 꺼줍니다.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수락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인 모든 설정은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윈도우 주-, 설치가 이미 이제 모든 윈도우 설치가 다 끝났고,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윈도우 화면이 뜰 거예요. 자, 이렇게, 어, 윈도우 설, 모든 윈도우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윈도우가 딱 설치가 되면 이런 모습을 보이고요. 어, 어, 약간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일단 밑에 여기 작업 표시줄 있죠? 여기 부분을 그냥 일단은 안 쓰는 거기 때문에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필름 모양으로 뭐 이상한 아이콘 보이시죠? 요 밑에 하단에. 자, 이거는 어, 작업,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을 하면 요 위에 보시면 작업 보기 단추 체크되어 있는 걸 해제를 하시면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옆에 또 보시면 이렇게 검색창이 크게 나와 있죠. 검색창이 가끔씩 가다가 한 번씩 필요한 경우가 있긴 한데 굳이 쓸모가 없으면 완전히 없앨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돋보기 아이콘만 나오게도 할 수 있어요. 어, 마찬가지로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작업, 여기 검색 보이시죠? 검색해 보면 숨김을 하면 완전히 없어지고, 어, 검색 아이콘 표시를 하면 아이콘만 나오고, 그리고 밑에 검색 상자 표시 해놓으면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 자, 지금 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저는 아이콘 표시만 해놓겠습니다. 자, 아이콘 표시에다가 체크를 하시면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콘이 이렇게 체크가 되죠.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떠요. 다 이거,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죠. 일단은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냥 저희 경우에는 어, 고객님께 컴퓨터를 인도를 할 때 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그냥 기본적으로 해가 드려요. 다 불필요한 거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거든요. 자, 일단 요렇게 다 제거를 해주시고 요 창을 잡고 안으로 줄여주시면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위에 쪽 줄을 잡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이렇게 줄어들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지금 필요 없는 게 많거든요. 이런 게임 같은 것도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다 제거를 해주시고 최대한 깔끔하게, 자, 오피스 이거 필요 없죠. 지금은 원노트 필요 없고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스카이프도 필요 없으니까 일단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아, 지금 제거된 이 어플, 어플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윈도우 스토어 들어가면 어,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놔두셔도 크게 무방하거나 제거를 할 수 없는 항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일단 놔두시고, 여기 보시면 원노트 안, 그 원드라이브 안 쓰시죠? 원드라이브 안 쓰시는 분들 요렇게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밑에 제거 항목이 나와요. 요렇게 제거하시면, 요렇게 보시면 프로그램 여기 제거 또는 변경 나오죠. 여기서 원노트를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제거 버튼이 이렇게 뜹니다. 그럼 제거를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뜨죠, 화면이. 그러면 얘를 눌러줍니다. 얘를 눌러주면 자, 제거가 됐습니다. 자, 우선 필요 없는 요소라든지 필요 없는 앱들을 다 제거를 해준 상태예요, 지금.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요렇게 이제 다 제거가 됐죠. 그리고 바탕화면에 보시면 지금 여기 휴지통이랑 어, 엣지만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여기에 사용자, 사용자랑 어, 내 컴퓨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시작 버튼에서, 시작 버튼에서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톱니바퀴 모양 설정. 자, 여기 들어가 주시면, 자, 지금 이렇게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제 휴지통이랑 엣지밖에 없죠. 어, 여기에다가 어, 사용자랑 내 컴퓨터도 한번 뽑아볼게요. 자, 추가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시작 버튼에서, 자, 여기 두 번째 여기 보시면 설정이 있어요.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설정 화면이 뜨거든요. 여기서 개인 설정, 요게 왼쪽에 이렇게 메인 카테고리에서 테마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있죠. 자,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요렇게 화면이 떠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컴퓨터, 그 다음에 문서, 이게 사용자가 문서거든요. 요거 두 개만 클릭을 하고 저 하단에 적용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고 이 창을 꺼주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용자랑 이렇게 내 컴퓨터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정렬 기준을 항목 유형으로 선택을 하시고 보기에서 자동 정렬, 자, 항목 유형을 한 번 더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됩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가 제가 이렇게 컴퓨터를 인도를 해드리기 전에 다 이렇게 세팅을 해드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라이버라든지 이런 걸 다 세팅을 해드리고 합니다. 자, 우선 오늘 이렇게 윈도우 텐 클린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어, 뒷부분에 제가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한 부분은 참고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원래 설정하시던 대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고요. 어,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질의, 이 영상의 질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바레즈컴퓨터의 바레즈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